지역사회에서 벽화사업, 웃음치료봉사, 일일찻집 등 다양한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는 설악마을 공동체가 구월 일일 오후 미원초등학교 강당에서 뜻있는 이 주년 기념행사를 가졌습니다.
구월 일일 설악마을공동체 대표 김경태. 감사합니다. 늘 마르지 않는 샘물 같은 예술혼으로 설악마을 공동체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신 화백님 덕분에 설악마을 공동체의 벽화사업이 나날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설악마을 공동체 대표 김경태. 감사합니다. 큰 박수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나 노약자분, 청소년들이 어, 설악에 들어오기 전에 파출소나 저희 쪽에다 전화를 하면은 우리가 지금 몇 시 차를 타고 갑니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면은 우리가 그에 대해서 이제 집까지 안전하게 바래다 주는 그런 어, 일을 어, 진행하려고 합니다.
서로를 격려하며 위로하면서 힘과 지혜를 모아 푸른 희망이 넘치는 설악면을 만들어 나가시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역의 다양하고 유능한 그 선생님들과 그 재능 발굴을 좀 필요로 해서 저희 지역의 기관 단체라든지 그 연계해가지고 좀 진행을 좀 하고 싶습니다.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그 가정을 중심으로 편안한 그 사회를 만들 수 있느냐라는 측면에서 저희들은 도와가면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설악마을 공동체 일 주년 축하합니다. 후, 같이 후 해주세요. 네, 축하합니다.